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사백오 페이지 요한계시록 칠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요한계시록 칠 장 일 절에서 십칠 절 말씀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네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선 것을 보니 땅의 사방에 바람을 붙잡아 바람으로 하여금 땅에나 바다에나 각종 나무에 불지 못하게 하더라. 이르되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하더라. 유다 지파 중에 인침을 받은 자가 일만 이천이요, 르우벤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갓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시므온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레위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잇사갈 지파 중에 일만 이천이요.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각 나라와 족속과 백성과 방언에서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가 나와 흰옷을 입고 손에 종려가지를 들고 보좌 앞과 어린 양 앞에 서서 모든 천사가 보좌와 장로들과 네 생물의 주위에 서 있다가 보좌 앞에 엎드려 얼굴을 대고 하나님께 경배하여 장로 중 하나가 응답하여 나에게 이르되 이 흰옷 입은 자들이 누구며 또 어디서 왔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김에 보좌에 앉으신 이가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함께합니다. 이는 보좌 가운데 계신 어린 양이 그들의 목자가 되사 생명수 샘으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씻어 주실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특별한 복을 받은 사람인 줄 아십니까?
예, 우리 모두는 하나님으로부터 아주 특별한 복을 받은 복 있는 사람들입니다. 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현재 누리고 있는 하나님의 특별한 복이 무엇인지, 또 앞으로 우리가 누리게 될 특별한 하나님의 복이 무엇인지 이 두 가지만 딱 마음에 새기고 그렇게 돌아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복을 받은 존재로서 날마다 감사하며 일주일도 승리하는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가운데 나는 걱정은 일도 없어 이렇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있습니까? 어, 예, 우리 김은석 집사님 감사합니다. 요즘 특히 청년들 참 고민이 많습니다. 제일 큰 고민이 어, 취업 고민, 예, 그죠? 그러다 보니 연애도 잘 못하고 어, 결혼도 잘 못하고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 또 공부하는 학생들은 어, 성적 때문에 앞으로 내가 어떤 대학에 진학을 해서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할지, 예, 참 고민이 많은 것 같습니다. 우리 부모님들도 참 고민이 많겠죠. 어, 자녀에 대한 고민들, 또 가정의 경제적인 고민들, 또 우리 어르신들은 노후에 건강하게 하나님이 또 부르시는 그날까지 늘 하나님 찬양하고 살아가야 되는데 참 고민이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런 고민이 많은 저희들에게 하나님은 특별한 복을 받은 존재다라면서 오늘 우리에게 위로를 해 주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성경의 본문의 배경은 이렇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으로부터 정권을 받아서 일곱 개 인을 떼는 그런 행위들을 행하셨죠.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다섯째, 여섯째 인을 딱 떼고 난 다음에 순서상 무엇을 떼야 됩니까? 몇 번째 인을 떼야 됩니까? 일곱째 인을 떼야 되는데 오늘 본문에는 일곱째 인을 떼지 않고 팔 장에 보면은 일곱째 인을 떼는 장면이 나와요. 오늘 본문은 이 배경은 어디냐 하면은 어, 계시록 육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 여섯째 인을 떼는 그 장면이 사실은 오늘 본문의 배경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섯째 인을 뗐을 때는 어떤 일들이 벌어졌냐 하니까 어, 성경책 다 가지고 계시죠? 한번 눈으로 한번 보십시오.
어, 내가 보니 여섯째 인을 떼실 때에 큰 지진이 나며 해가 검은 틀로 짠 상복같이 검어지고 달은 온통 피같이 되며 하늘의 별들이 무화과 나무가 대풍에 흔들려 설익은 열매가 떨어지는 것 같이 땅에 떨어지며 하늘은 두루마리가 말리는 것 같이 떠나가고 각 산과 섬이 제자리에서 옮겨짐에, 예, 대격변이 일어난 겁니다. 예, 엄청 대재앙이 일어나는 거죠. 예, 그런 재앙 속에서 사람들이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 십오 절에 보니까 땅의 임금들과 왕족들과 장군들과 부자들과 강한 자들과 모든 종과 자유인이 굴과 산들의 바위 틈에 숨어, 막 굴 속으로 막 뛰어다니면서 숨는 거예요. 그러면서 외치는 소리가 무엇이냐 하니까 우리 위에 떨어져 보좌에 앉으신 이의 얼굴에서와 그 어린 양의 진노에서 우리를 가리라. 우리를 보호해 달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진노에서 재앙으로부터 우리를 숨겨다오. 그러면서 진노의 큰 날이 이르렀으니 누가 능히 서리요? 아무도 설 수가 없구나. 누가 과연 이 대재앙에서 견디낼 수 있을까? 이겨낼 수 있을까? 이렇게 아우성을 치는 겁니다. 예, 절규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 상황 속에서 오늘 예수님은 사도 요한에게 한 환상 두 가지를 딱 보여주는 거예요. 예, 일 절에서 팔 절까지가 첫 번째 환상이고 칠 절부터, 아, 구 절부터 마지막 십칠 절까지가 두 번째 환상입니다. 첫 번째 환상이 뭐냐? 이것이 바로 현재 우리가 누리고 있는 복에 관한 내용들입니다. 자, 조금 전에 사람들이 어떻게 아우성을 쳤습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지는 대재앙을 누가 견디낼 수 있을까? 누가 이겨낼 수 있을까? 예. 아주 절망적인 상황, 낙심되는 상황, 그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이런 자가 살아남는다, 이런 자가 보존된다, 이것을 이야기를 하는데, 자, 오늘 칠 절을 한번 보시면 희한한 장면들이 나옵니다. 네 명의 천사가 나타나죠. 이 네 명의 천사가 땅 네 모퉁이에 서 있어요. 그리고 무엇을 붙잡고 있습니까? 바람을 탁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때 다른 천사, 조금 계급이 높은 천사가 딱 나타나서 큰 소리로 외칩니다. 어떻게 외치느냐? 예, 바람을 꼭 잡고 있어서, 예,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에게 해를 가하지 마라. 이렇게 큰 소리를 치는 거예요. 자, 여기서 바람은 무엇을 의미를 하느냐 하니까 하나님의 심판 도구입니다. 자, 왜 네 모퉁이냐 하니까, 예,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니까, 어, 요한 당시 사람들이 이 지구를 어떻게 보고 있었다는 겁니까? 둥글게 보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이렇게 네모 반듯한, 우리 땅은 네모 반듯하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땅 네 모퉁이에 서서 예, 하나님의 심판을 행하는 그 바람을 잡고 있었다. 이 말은 전 이 지상을 다 관할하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심판하지 못하도록, 당분간 심판할 수 없도록 그렇게 붙잡고 있으라. 아직까지 그 실행할 때가 아니다. 붙잡고 있으라. 이렇게 외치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사도 요한이 들은 게 뭡니까? 삼 절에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들을 해하지 말라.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러면서 어? 그 숫자, 하나님이 인치심을 받는 그 사람들의 숫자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몇이라고요? 십사만 사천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잘 이해해야 될 부분이 십사만 사천입니다. 하나님이 지금 심판하실 재앙을 내릴 준비가 딱 되어 있죠. 그런데 지금 그 재앙을, 그 심판을 실행에 옮기는 것이 아니라 뭐 하고 있는 거예요? 잠시 보류를 하고 있는 거예요. 왜 보류를 하고 있느냐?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온전히 보존될 때까지, 하나님께서 온전히 그 충만한 숫자까지 인을 칠 때까지 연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숫자가 십사만 사천 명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단들은 이 십사만 사천을 실제 수다라고 그렇게 여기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십사만 사천 안에 들어야만 구원받을 수 있고 대재앙으로부터 우리가 면할 수 있다. 그러니까 더 우리가 신앙생활 열심히 해야 된다. 모든 것 하나님께 충성해야 된다. 그렇게 가르치는 것이 이단들의 가르침입니다. 그런데 이 십사만 사천은 꼭 실제의 수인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 십사만 사천은 상징적인 수인데, 예, 결론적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백성의 전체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신학자들은 왜 십사만 사천인가 라고 이렇게 산술적인 방법을 이렇게 탁 계산을 해보니까, 예, 좀 설득력이 있는 그 산술 방식이 뭐냐니까, 자, 옛 이스라엘, 구약시대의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죠. 그 십이와 신약시대의 사도들의 숫자, 또 새로운 이스라엘 몇, 몇 명입니까? 열두 명이죠. 예. 새 이스라엘, 즉 교회, 교회를 뜻하는 십이를 곱하면 얼마입니까? 십이 곱하기 십이는 백사십사 곱하기 천, 천이라는 숫자는 많다라는 의미라는 거예요. 그래서 백사십사 곱하기 천 해서 십사만 사천은 아주 많다, 충만하다, 그런 뜻이라는 것이죠. 자, 제가 어렸을 때에 우리나라에서 부자 이라면은 예, 관용적으로 쓰는 말이 있었습니다. 몇만장자? 백만장자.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백만장자 하면은 굉장한 부자였고, 와, 진짜 부자다, 이렇게 인식되던 시대였습니다. 그런데 요즘 백만장자 부자입니까? 아닙니까? 요즘에는 억만장자, 몇 조장자 이래 돼야, 그런 재산을 가져야 부자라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다윗이 전쟁을 하고 탁 와서 예, 백성들이 그를 탁 칭송하는데 뭐라고 합니까? 다윗이 죽인 자는 만만이요 사울이 죽인 자는 천천이로다. 다윗, 사울이 죽인 자도 승리를 거둔 자도 천천 많은데 그보다 더 많은 숫자가 만이다. 그래서 천이라는 숫자는 뭡니까? 예, 많다라는 것입니다. 자, 정리를 하면 하나님의 대재앙으로부터 예, 하나님의 철저한 보호를 받을 하나님 나라 백성은 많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도 없을 것 같지만은 이 재앙에서 누가 견딜 수 있을까 의문이 가지만은 하나님의 뜻 속에, 하나님의 섭리 속에, 하나님의 예정 속에 하나님으로부터 그 택하심을 받은 자들은 철저한 하나님의 보호를 받고 보존되고 구원을 받는다, 이 말입니다. 자, 이것이 현재 우리가 누리는 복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선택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의 철저한 보호를 받고 살아가는 거예요. 믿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입니까? 아니면 아직도 하나님의 선택을 받지 못한 자들입니까? 우리 모두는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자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약속을 하셨어요. 철저하게 너희들을 보호하겠다, 보존하겠다. 현재 우리가 누리고 있는 하나님의 복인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우리를 망하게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철저하게 보호하시는지 그것을 깨달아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물 가운데 지나도 불 가운데 지나도 항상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겠다 약속하셨어요. 이런 의미에서 지금 코로나 사태를 통하여서 우리가 참 고민하는 것들, 걱정하는 것들, 두려워하는 것들이 참 많죠. 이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셔서 그래 혼자 힘으로 한번 잘 헤쳐나와 봐라, 그렇게 방관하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셔서, 임마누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처지를 잘 아시고 우리가 승리할 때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도 요한 당시에 어떤 상황인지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하는 것 때문에 목숨을 내놓고 살아야 했던 시대입니다. 예수 믿는다는 그 한 가지 이유 때문에 먹고 사는 것이 아주 힘든 그런 시대였습니다. 그런 시대에 무엇이 위로가 되겠습니까? 하나님이 끝까지 지켜준다. 믿음을 잃지 마라. 잘하고 있으니까 조금만 더 힘을 내. 이 위로를 지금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소수인 것 같지만은 이런 시험에서 이런 환난에서 누가 견딜 수 있을까 의문이 들겠지만 의외로 그러한 시험에서 그러한 환난에서 그러한 고통에서 승리하는 자들이 이만큼 많다. 그것이 십사만 사천이라는 것입니다. 지금도 보면은 우리 주위에 하나님이 택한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렇게 많지 않습니까? 나 혼자라면 힘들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 옆에 동역자들이 있고 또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이 사실, 하나님으로부터 특별한 보호를 받고 있다는 이 사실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우리가 미래에 누리게 될 복은 무엇이냐? 그 내용이 구 절에서 십칠 절까지입니다. 한번 보시면 동일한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구 절에 보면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 이 말과 십사만 사천이 같은 의미입니다. 근데 십사만 사천은 아무도 능히 셀 수 없는 큰 무리 속에 포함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백성, 이 무리들이 어디에서 나왔다고 그럽니까? 각 나라와 각 민족과 각 백성과 각 방언, 각 언어를 쓰는 전 세계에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얼마나 많은가? 그들이 자, 흰 옷 입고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어디에 서 있습니까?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두 번째 복입니다. 앞으로 우리가 누리게 되는 복은 무엇이냐? 하나님을 직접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직접 서게 되는 것입니다. 별로 감흥이 없는 것 같은데, 여러분, 우리가 지금 이 하나님의 말씀을 귀로만 듣고 눈으로 직접 보지 못하는 이런 현실 속에 살아가고 있는데, 미래에 하나님의 약속의 그 시간이 되면 우리가 직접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직접 만나는 거예요. 예, 감동이 되지 않습니까? 막 저만 지금 막 흥분이 되고 막, 막 가슴이 뛰고 그렇습니까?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난다는 것 정말 가슴 뛰는 일 아닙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특히나 나의 이상형을 내가 이제 만나게 될 것이다. 내가 그토록 바라던 이상형과, 예? 약속을 잡혀 있다. 흥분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솔직하게 고백해서 우리가 믿는 창조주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하나뿐인 생명을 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다. 그분 앞에 직접 서게 된다. 얼마나 감동과 감격이겠습니까? 예. 앞으로 우리가 누리게 될 복이 바로 이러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세상이 부인하고 세상이 인정하지 않지만 한 보이지 않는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가 입으로 시인하고 또 우리의 삶 속에서 증거를 하지만 세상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무시하고 오히려 아직도 그런 걸 믿냐라고 손가락질하는 세상에 살지만 그날이 되면 우리가 그토록 바라던 하나님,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내주시고 또 그 하나님 아버지의 그 뜻을 온전히 이루기 위해서 하나뿐인 목숨을 기꺼이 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만난다? 정말 특별한 복 아니겠습니까? 이런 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는 겁니까? 찬양을 한다는 거예요. 아, 하나님, 그동안 애매했는데, 그동안은 희미했는데 확실히 보니까 이제는 모든 것이 확실하군요. 그래서 어떻게 찬양한다는 겁니까? 구원하심이 보좌에 앉으신 우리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도다.
무슨 의미일까요, 여러분? 하나님, 내가 생각하기에 나는 구원받을 자격도 없고 부족한 것밖에 없었는데 이렇게 하나님 앞에 쓸 수 있는 것, 저의 공로는 일도 없습니다. 제가 잘한 것 일도 없습니다. 저는 오직 죄인이었고 내 안에 죄악이 가득 찼는데 이렇게 하나님을 배우는 것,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사랑이요, 하나님께 감사의 제목입니다 하면서 찬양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찬양을 할 때 이런 내용을 모르니까 그냥 부른 경우가 많았죠, 그죠? 그런데 딱 이 내용을 알고 이 가사를 탁 접해보니까 어떻습니까? 아, 그래. 한 구절 한 구절의 이 신앙의 고백이 그저 그냥 가요를 부르듯 내 마음에 드니까, 내 마음에 조금 감동이 있으니까 그런 찬양이 아니라, 그런 곡이 아니라 정말 나의 신앙의 고백이구나. 구원하심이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께 있음을 내가 고백합니다. 지금은 부족한 건 많지만 하나님, 지금 연약한 모습이지만 하나님은 그런 나를 사랑하시고 보호하시고 함께하시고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라고 찬양할 그날이 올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그 찬양을 탁 하니까 천군 천사들도 동의를 하는 거예요. 아멘, 그래 맞다. 구원하심이 오직 하나님과 어린 양께 있는 건 맞다 하면서 어떻게 찬양하는 거예요? 일곱 가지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하나님께 세세무궁토록 있을지다, 있습니다라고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그러자 장, 장로와 예, 천군 천사들 뿐만 아니라 네 생물도 다 동의를 하죠. 그때 장로 중에 하나가 이렇게 묻습니다. 그런데 저 흰옷 입은 천사, 흰옷 입은 사람들은 어디서 왔느냐 물으니까 요한이 알 바가 없잖아요. 나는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당신은 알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 맞다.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이는 십사 절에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온 자들인데 어린 양의 피에 그 옷을 씻어 희게 하였느니라. 무엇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게 된 자들이다. 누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깨끗게 된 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시인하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바로 여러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 우리가 바로 큰 환난에서 나온 자들이고 어린 양의 피로 깨끗하게 씻음을 받는 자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시리니. 이 장막의 의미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의미잖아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탁 애굽을 탈출해서 가나안 땅, 약속의 땅으로 갈 때 보이지 않는 하나님, 그래서 원망하고 불평하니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좋다 그러면 내가 너희와 어디를 가든지 함께하는 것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보게 될 것이다. 그래서 무엇을 지으라는 거예요? 장막을 지으라는 거잖아요. 예. 장막을 지으리니 늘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 무엇입니까? 다시는 주리지도 아니하고 목마르지도 하고 해나 아무 뜨거운 기운이 상하지도 아니하리라. 왜냐? 어린 양이 너희들의 목자가 되셔서 생명수 샘 하나님께로 인도하시고 하나님이 늘 함께해 주실 것이니까 너희들은 결코 예, 망하는 일은 없다. 하나님께서 철저히 보호해 주신다. 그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철저하게 지켜주시는 거예요. 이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이 믿음으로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대학 청년부 참 걱정이 많죠? 예? 내 졸업하면 이제 내 뭐, 뭘 해서 먹고 살까? 취직이나 옳게 될까? 예? 하나님이 모르고 계시는 거 아니잖아요. 오늘 이 말씀이 이 또한 환난이잖아요. 이 또한 여러분들이 우리가 겪고 있는 고통이잖아요. 이 가운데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이 뭡니까? 철저하게 내가 너희들을 보호해 주겠다. 지켜주겠다. 예. 믿음으로 굳게 서서 나를 바라보아라. 그 말씀을 하고 계시는 겁니다. 사랑하는 우리 청년, 대학 청년부뿐만 아니라 우리 성도 여러분, 누구나 다 고민이 있습니다. 누구나 다 걱정이 있습니다. 누구나 다 어려움 속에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하나님이 택한 백성은, 하나님을 향한 그러한 믿음을 가진 백성들은 오늘 이 시간, 이 상황 속에서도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믿음으로 고백하고 날마다 그분을 바라보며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그럴 때일수록 찬양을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실 그 하나님, 아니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아들까지 내어주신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 않겠는가?
그것을 믿고 바라보면서 날마다 승리의 삶을 살아가라. 이것이 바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주님의 위로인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에게는 특별한 복이 있습니다. 현재 우리가 누리는 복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복이고, 미래에 우리가 누리게 될 복은 직접 이제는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밤낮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래서 다시는 주리는 일이 없고 목마른 일이 없고 상한 일이 없는 모든 우리의 눈에서 눈물을 씻겨주실 그날이 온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고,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승리의 기쁨을 찬양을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